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매주 유익한 치과 영상으로 만나는 양치왕 양원장입니다. 임플란트 치료를 할 때 뼈이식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해야 된다, 아니면 안 해도 된다, 참 말이 많은데 어떤 게 맞을까요? 정답은 없지만 뼈이식을 하지 말라는 쪽으로만 현혹되면 오히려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니까 이번 치료 사례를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저희 치과에 오신 오십 대 중반 남자 환자분의 초진 파노라마 방사선 사진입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면 두 달 전에 타치과에서 어금니 한 개를 발치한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자, 발치만 되어 있었고요. 추가적인 뼈이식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저희 치과에 오신 이유는 위에 어금니가 양쪽 다 아프기 시작해서 내원하셨는데요. 통증이 있었던 치아를 보니까 뿌리 끝까지 염증이 있었고 치아가 꽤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발치 가능성을 설명드리고 우선 잇몸 치료를 열심히 진행했는데 이후 환자분께서는 한동안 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이 년 만에 다시 치과를 찾아주셨는데 이제는 두 치아 모두 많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발치와 인공뼈 이식을 동반한 임플란트 치료를 권유드렸는데요. 아, 환자분은 뼈 이식 없이 발치만 하고 자연스럽게 뼈가 차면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다고 발치만 하고 기다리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자, 모든 발치한 자리가 다 뼈가 잘 차는 것은 아니라는 걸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환자분과 상의한 다음에 뼈이식 없이 한번 기다려보기로 결정했습니다. 흔들리고 있던 양끝 어금니를 각각 발치하고요. 약 사 개월 뒤 얼마나 뼈가 찼는지 한번 확인해 보니까 우측 부위에는 뼈가 잘 차올랐는데요. 좌측 부위에는 뼈가 별로 차지 않았습니다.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면 우측 어금니를 발치한 자리는 오 점 삼 밀리미터 정도의 뼈가 생겼는데요. 좌측 어금니를 발치한 자리는 아직 뿌리 모양 그대로 비어 있고요. 약 이 점 육 밀리미터 정도의 얇은 경계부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뼈가 잘 차오른 우측 제이 대 구치에 먼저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요. 좌측은 좀 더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발치 후 약 칠 개월 뒤 씨티 사진인데요. 시간이 꽤 지났음에도 약 삼 점 육 밀리미터로 뼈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한 달이 더 지나서 팔 개월 차가 되었고요. 우측 제이 대 구치 자리는 이미 임플란트 크라운까지 마무리돼서 식사를 할 수 있었지만 좌측 제일 대 구치 자리는 약 사 점 삼 밀리미터 정도의 뼈가 생겨서 이제야 임플란트 수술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과연 뼈이식 없이 진행이 되었을까요? 아쉽게도 좌측은 뼈가 얇고 굉장히 약하게 만들어져서 상악동 뼈이식 수술을 동반한 임플란트 수술을 해야 했습니다. 수술 후에 수술 부위 위로 동그랗게 이렇게 돔 쉐입으로 뼈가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상악동 뼈이식 수술 후에는 저렇게 동그란 모양이 보이면 수술이 참 잘 된 겁니다. 약 오 개월 뒤에 임플란트 주변에 전보다 더 하얗게 뼈가 잘 만들어진 모습이 파노라마 방사선 사진에 또렷하게 보입니다. 자, 이 마지막 사진은 임플란트 보철 후 일 년 반 뒤 찍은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양쪽 임플란트 주변에 뼈가 모두 잘 유지되고 있고요. 하얗게 아주 잘 만들어져 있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 케이스처럼 발치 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자연적으로 뼈가 차오르기를 기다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뼈가 잘 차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인공뼈 이식을 충분히 해주는 것이 좋다는 것은 많은 논문과 케이스 리포트를 통해서 확인이 되었고요. 만약 임플란트가 고정될 뼈가 부족한 상황이라면 발치 후 그냥 기다리는 것보다는 인공 뼈이식과 콜라겐 차폐막을 통해서 많은 양의 뼈이식을 충분히 하고요. 뼈가 잘 만들어지면 임플란트를 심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양치왕티비 양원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더 유익한 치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치왕 양원장이었습니다.